나는 화끈한 남자니까 나를 닮은 화끈한 맛으로 먹어줘야지. 어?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세요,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빨간 맛, 화끈한 매운맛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대구엔 이렇게 빨간 음식이 많은데 왜 그런지 알아?
모릅니다.
아, 내가 뭘 물어보면 좀 고민하는 척이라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먹을 거에 고민이 사치죠.
어, 그건 정답이야. 응? 자, 좀 알려줄게. 이건 대구의 지역적 특성하고도 관련이 좀 있는데, 대구는 분지잖아. 분지의 특징은 뭐다?
덥다.
그렇지. 이 더운 날씨를 잘 견디려면 몸에 있는 노폐물을 땀을 통해서 잘 배출을 해주면서 몸을 잘 순환시켜줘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매운 음식이 발전했다는 얘기가 있고, 또 이제 과거에 식재료 수급이 원활하지 않던 시기에 음식이 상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 매운 음식을 많이 조리해서 먹다 보니까 매운 음식이 또 많이 발전을 했다. 뭐 그런 썰이 있지.
오, 부장님 좀 달라 보여요.
몹시 새삼스럽다? 나 권부장이야. 어? 아, 오늘 빨간 맛을 보러 간다고 해서 아, 공부 좀 했지. 응? 자, 가볼까? 첫 번째로 만날 빨간 맛은 대구만의 무침회야.
무침회? 회무침 아니고요?
이 무침회는 대구에서 탄생한 메뉴거든? 몰랐지? 자, 들어가서 먹어보자고. 어... 여기 이 번 세트 주세요. 너 근데 이 무침회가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는 알고 있니?
아니요.
어, 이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는 이 당당함 아주 뻔뻔하고 좋아. 이 무침회 탄생 배경도 이 대구의 지역적 특성하고 관련이 있어. 바다에서 먼 내륙이다 보니까 이제 오래전에는 신선한 회를 수급하기가 쉽지 않았단 말이야. 이제 신선한 회를 대체할 수 있는 오징어, 소라 이런 것들을 데쳐서 미나리나 무채 같은 야채에 초고추장 이렇게 버무려서 먹기 시작한 게 이제 무침회의 탄생 배경이 된 거지. 야, 일단 이 빛깔부터 화끈하잖아. 어? 난 이게 나오는 순간부터 지금 입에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 자, 먹어볼까? 음, 이 맛이지. 이게 비주얼만 봐서는 엄청 매울 것 같잖아. 근데 또 맵지만은 않아. 이 적당히 단맛이 있어. 이 단맛이 매운맛을 싹 감싸주면서 여기는 새콤한 맛까지 있단 말이야. 매콤, 달콤, 새콤.
젓가락을 부르는 조합이지.
한 잔을 부르는 게 아니에요?
정답. <laughs> 이 경상도 지역에서는 당시 이제 제사 같은 큰일이 있으면 빠지지 않고 내놨던 게 이 무침회라고 하거든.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반고개 마을에 있던 한 식당에서 이걸 이제 술안주로 판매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이제 반응이 좋다 보니까 그 주변에 있는 식당들도 이걸 주요 메뉴로 내놓고 판매하기 시작했던 거지. 그래서 지금처럼 이 반고개 일대가 이 무침의 골목으로 자리 잡게 된 거지.
근데 무침에 웬 납작만두예요?
사실 이 대구에서는 이 납작만두가 별미잖아. 뭘 먹어도 웬만하면 안 빠지지. 물론 무침회를 상추나 깻잎에 싸서 먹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진짜 맛있게 먹는 거 알려줄게. 이렇게 납작만두에 무침회를 푸짐하게 듬뿍 올려서 이렇게 싸서, 음, 이 납작만두가 주는 이 기름의 고소한 맛이 있단 말이야. 이 바삭한 이 납작만두의 식감까지 섞인 거야. 입체적인 맛이 좋아. 훌륭한 맛이야.
부장님 오머가놈이었네요.
오모가놈이 뭐야?
오, 먹을 줄 아는 놈.
어, 근데 그건 괜찮다. 어? 나야말로 진정한 오모가놈이지. 그리고 이렇게 먹다가 좀 맵다 싶을 때 이렇게 주먹밥도 먹고 따뜻한 국물을 같이 먹어줘야지.
부장님 오늘 바쁘시네요, 손이.
푸짐하잖아. 아, 정말 잘 먹었다. 자, 그럼 다음 빨간 맛으로 가볼까? 자, 여기는 동인동 찜갈비 골목입니다. 아니, 또 대구의 빨간 맛 하면 찜갈비를 빼놓을 수 없잖아. 음.
당연하죠.
천구백육십 년대 이 동인동 일대에 찜갈비 전문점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 찜갈비 전문점들이 유명해지면서 지금의 찜갈비 골목이 형성이 된 거죠. 자, 먹으러 가보자고. 찜갈비랑 갈비찜이 다르다는 건 알지?
아, 그래요?
간장 베이스로 달짝지근한 맛을 낸 게 이제 갈비찜이고, 찜갈비는 매운 고춧가루에 이제 마늘 같은 재료들을 써서 이제 얼얼한 맛을 낸 거지. 나는 화끈한 남자니까 나를 닮은 화끈한 맛으로 먹어줘야지. 어? 사장님, 여기 최고로, 아, 최고로 매운맛으로 줘야죠. 대구 찜갈비도 만들어진 사연이 독특해. 천구백칠십 년대 초 동인동에 이제 주택가가 있었는데 거기서 일하시던 공사장 인부분들께서 술안주를 찾다가 이제 양재기에 소고기, 마늘, 고춧가루를 넣고 버무려서 이걸 조리해서 드시던 게 이제 지금의 찜갈비로 정착이 되었다. 뭐 이런 썰이 있지. 그 당시에 찜갈비를 드셨던 분들도 이제 혀가 얼얼할 정도의 매운맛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면서 이제 고단한 하루를 마무리하곤 하셨던 거지. 또 찜갈비는 이렇게 찌그러진 양재기가 또 매력이지. 이 양은 냄비는 열전도율이 워낙에 좋거든. 예, 그렇다 보니까 이 쫄깃하고 부드러운 육질은 살리고 이 양념은 잘 배도록 돕는 거지. 고기 부드러워서 이렇게 잘 잘리는 거 보여? 이거지. 응? 이렇게 덜어서.
음, 맛있어. 이 화끈한 매운맛, 이 빨간 맛이 확 치고 올라오면서도 이 달달한 맛이 일품이야. 음, 이 확실히 마늘을 넣어서 맛있어. 이 마늘의 매콤함, 고춧가루의 매콤함, 거기다 이 달짝지근함이 오묘하게 섞여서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는 맛이야. 또 이렇게 먹다가 많이 맵다 싶을 때는 또 샐러드를 집어 먹는 거지. 또 우리는 쌈의 민족 아니겠니? 어? 깻잎에 상추까지 해서 난 두 개. 음, 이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김치랑 같이. 어, 지금 혀가 얼얼할 정도의 매운맛인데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어.
부장님 우시는 거 아니죠?
근데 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맛있어서 그래. 어, 맛있어서. 응? 내가 요즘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나 봐. 응? 내가 요즘 좀 힘든 거 알고 있지? 어. 아, 아니지.
부장님 그래도 다 드셨네요.
넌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또 이렇게 밥에 또 김가루까지 뿌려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먹어야 이 찜갈비가 완성되는 거라고 할 수 있지. 자, 이걸 덜어서 남김없이 다 먹을 거야. 전부 다 내 거. 음. 자, 오늘 정말 화끈하게 빨간 맛을 즐겼습니다.
부장님 얼굴도 빨간 것 같아요.
아, 입이 아직도 맵다. 근데 이제 무침회랑 찜갈비가 탄생한 게 이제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잖아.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화끈한 빨간 맛으로 스트레스를 풀었다고 생각하니까 사람 사는 모습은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든다.
부장님도 스트레스 날리셨죠?
어, 날렸지? 오늘 하루 열일한 여러분, 대구의 빨간 맛으로 고단한 일상의 스트레스를 화끈하게 날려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